더 mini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제티로 브라우니 만들기 할 거고요. 추천은 완두콩님이시고 저는 메리트리의 영상을 봤습니다. 준비물은 숟가락, 서클, 볼이 괜찮고요. 볼도 괜찮고 달걀 한 개, 제티는 세 개, 밀가루, 밀가루는 박력분이랑 중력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통에 있어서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우유. 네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달걀. 달걀을 먼저 오 깨주세요. 흰자, 노른자 둘 다 필요하고요. 완전 차가워. 완전 차가워. 휴자, 휴지 위에다가 어, 어떻게. 저는 먼저 이거를 저어줄게요. 그러면은 귀가 그냥 이거를 하면은 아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이 있어요. 이런 하얀색. 흰자 말고 하얀색, 완전한 하얀색. 흰자는 이제 반투명이니까 그거는 빼주세요. 그건 코 어쩌고 무슨 무슨 수치가 높아가지고 먹지 말라 그러셨어요. 저희 어른들께서. 저어줍니다. 네, 어느 정도 저어주시면 이제 밀가루를 한 스푼 넣어줍니다. 한 스푼. 아이고, 되게 안 열린다. 이렇게 한 스푼 넣어줬습니다. 한 스푼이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한데 조금만 더 넣을게요. 그리고 제티를 세 개를 다 넣어줍니다. 혹시 느끼신 분 있나요? 이걸 다 넣고 나면 우유가 필요하다는 사실을. 진짜 되게 가루가 있잖아요. 밀가루랑 이제 제티를 넣었으니까 우유를 한 스푼 넣습니다. 아이고, 좀 많이 넣었는데 실수로. 또 저어줍니다. 네, 이렇게 어느 정도 되었는데요. 원래 숟가락 대신 거품기로 하셔야지 좀 더 쉬워요. 이게 어떻게 돼야지 되는 거냐면 이렇게 묻었다 조금. 근데 여기 가루가 있으면 안 돼요. 이제 이렇게 하얀색의 가루가 조금 가다 보면 있는데 섞다 보면은 무시해 주시고요. 이런 식으로 되게 걸쭉하고 네, 그런 느낌이 납니다. 네, 이제 전자레인지로 기웃기웃 고고 하면 됩니다. 조금만 더 섞을게요. 혹시 모르니까 되게 자, 뭐, 지금 점심을 아직 안 먹었거든요. 배가 많이 안 고파서 먹어, 먹고 이걸 먹을지 생각 중이에요. 네, 이번 이렇게 숟가락을 긁어서 여기 다 있는 걸 다 떨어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전자레인지로 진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분 삼십 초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이렇게 했는데요. 이 분 삼십 초 동안 좀 더 돌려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메리트리는, 어, 좀 전자레인지가 되게 뜨거워, 되게 세서 이 분 삼십 초를 돌렸다고 하고 저는 좀 안 세요. 그래서 저는 한 삼십 초 정도 더 돌리죠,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 구워주었는데요. 이런 식으로 되었어요. 저는 이거를 먹기 전에 영상을 마칠게요. 네, 되게 먹음직스럽게 된 것 같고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